이천팔 년도 수능 이후 십이 년 만에 이천이십 수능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수능 수험생으로서 십구 년도에 공부한 교재를 버리는 겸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이건 대성 마이백 프리패스 구매자들한테 대성에서 뿌린 다이어리인데요. 저는 꼼꼼한 성격이 못 되어나서 초반에 몇 글자 쓰다가 때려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구성은 잘 되어 있으니까 꼼꼼하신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쓰다가 말았습니다. 우선 국어 교재부터 보겠습니다. 김상훈 선생님 그릿 필수편하고 심화편이고요. 요 교재들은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 사실 저는 국어 실력에 자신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문제집 풀면서 완전히 박살이 났어요. 지문 한 세트를 맞는 경우가 거의 없고 절반 이상 나간 것도 엄청 많았어요. 근데 그런 만큼 하드 트레이닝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능, 리트, 피트 등 국가 공인받은 국어 지문들을 엄선한 교재입니다. 국어가 어려워지는 게 요즘 추세잖아요. 이 정도 난이도로 준비해야 되는 시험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교재 구성도 예쁘게 되어 있고, 저는 성격이 해설지를 잘 안 보는 스타일인데 해설지도 되게 충실하게 되어 있는 편이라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네, 이 교재는 같은 교재 심화편인데 심화편은 필수편보다 조금 어렵게 어려운 지문들을 모아놓은 컨셉으로 제작이 된 건데요. 네, 애초에 필수편 자체가 쉽지 않은 교재라서 뭐 난이도 차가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뭐 여전히 좋은 교재고 국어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꼭 봐야 하는 교재라고 생각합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그 다음은 마더텅 국어 수능 기출 문제집인데요. 이 문제집 역시 강력 추천합니다. 이천구 년 수능부터 십구 년 수능까지 평가 모의고사 포함해서 삼십삼 회분을 모아놓은 문제집인데, 저는 어떤 시험이건 간에 기출로 시작해서 기출로 끝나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십 년 전 문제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여전히 평가원 스타일 문제라는 점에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해설지는 별로였어요. 그 다음은 전영태 선생님 문법 올인원 교재입니다. 이 교재 강추합니다. 문법 공부를 안 하면은 풀 수 없는 스타일로 나오기 때문에 꼭 한 번은 정리해야 되고 깔끔하게 정리된 교재입니다. 그 다음은 수학입니다.
어, 역시 마더텅 교재입니다. 지난 수능하고 평가원 모의고사하고 교육, 이거는 교육청 모의고사 학력평가까지 모아져 있어요. 아무래도 출제 주체가 교육청까지 포함이 돼서 뭐 국어 마더텅보다는 뭐 도움을 좀 덜 받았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출제 범위나 출제 방식이 급격하게 달라진 만큼 이해를 해야겠죠. 어, 마지막에 기출문제로 구성된 자체 모의고사도 좋았습니다. 어, 십이 년이 지나도 여전히 저는 한석원 선생님 팬입니다. 제가 고삼 때 인강 듣던 선생님들 거의 안 보이시거나 은퇴하셨던데 한석원 선생님은 같은 모습으로 계시더라고요. 제가 대성패스 구매해서 대성 선생님만 듣게 된 계기도 한석원 선생님 때문이었고요. 예전에 티치미 강남구청 이런 사이트에서 강의 들었었는데 요즘 수험생분들은 모르시겠죠. 아무튼 그때나 지금이나 너무 좋은 강의하고 교재고요. 네, 강의 들으면서 노트 필기 정리도 따로 했었고, 네, 저는 좋은 강의하고 교재는 일부러 여러 번 두고 풀려고 최대한 책에다가 낙서 안 하거든요. 네, 알파 테크닉하고 크리티컬 포인트는 지금 제가 책 넘기고 있지만 하나도 낙서 안 돼 있잖아요. 예. 보기에는 깨끗해 보여도 시험 보기 전까지 열 번씩은 풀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한석원 선생님 되게 좋아하고 그 이번 시험 준비하면서 조금 강좌나 교재에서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부분 어떻게 보완했는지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인강 리뷰 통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강력 추천합니다. 수학 공부하면서 개념적으로 중요한 부분이 무엇인지 또 원칙 그 자체에 의거한 풀이를 연습할 수 있는 강의와 강좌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사회탐구입니다. 저는 사회탐구 같은 경우에는 임정환 선생님 생활과 윤리하고 사회문화 커리를 탔는데 어, 교재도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고 교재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내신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고삼분들 디테일한 부분까지 잘 설명되어 있는 교재들이었습니다. 저는 모의고사 스타일 문제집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 교재는 사지 않았고 심화 문제집 정도만 구매해서 풀었고요. 방금 지나간 빈칸 넣기 부교재 같은 경우도 저는 활용하지 않았습니다만 필요하신 분들 활용하면 도움 많이 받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사회문화도 그렇고, 예, 이거는 부교재로 역시 따라오는 오엑스 문제집인데 어, 요거 상당히 도움 많이 됐습니다.
저는 중요한 문제를 아이패드로 정리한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린트 해가지고 시험 당일날도 가져가고 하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필요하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마더텅 생활과 윤리 사회문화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더텅 교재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푸세요. 네, 이렇게 교재 추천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어, 어떤 내용 영상을 올릴 생각이냐면요. 제가 나이 많이 먹고 수능을 다시 보게 되면서 어떤 인강을 듣고 어떻게 공부했으며 어디서 했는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왜 나이 삼십이나 먹고 수능을 다시 봤는지, 전에 무슨 대학을 다녔는지, 전에 점수는 어땠는지, 이번에는 몇 점이 나와서 어느 학교를 가게 됐는지 등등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